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의 대표적인 세일 시즌 중에 하나인 Memorial Day에 Best Buy에서는 얼마나 세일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미국에는 거의 매달 세일 시즌이 있습니다. 일월에는 New Year's Day가 있고 이월에는 President Day가 있고 그 다음에 삼월에는 Saint Patrick's Day가 있고 사월에는 부활절이라고 하는 Easter Sunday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에는 Memorial Day가 있는데요. Memorial Day는 미국 군인들이 전쟁에서 목숨을 잃은 것을 기리기 위한 날입니다. 한국의 현충일 같은 거죠. 매년 오월 마지막 월요일이 Memorial Day이기 때문에 비공식적으로는 여름의 시작을 알리는 날로도 여겨집니다. 미국에서 가장 큰 세일 시즌은 하반기 십일월과 십이월에 있는 블랙 프라이데이와 바로 붙어있는 사이버 먼데이고요. 그 다음으로 큰 세일 시즌이 바로 오월의 메모리얼데이 세일 시즌입니다. 상반기 중에서는 가장 큰 세일 시즌이죠. 보통 메모리얼데이 일, 이 주 전부터 여기저기에서 세일을 한다고 이메일로도 오고 우편으로도 올 거예요. 그래서 올해 Memorial Day는 오월 이십구일인데 그 전날에 Best Buy에서 케이블을 좀 살 겸 미국의 Memorial Day에 Best Buy에서는 얼마나 많은 세일을 하는지 오프라인 매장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세일 시즌이 아닐 때 사면 억울하겠다 싶을 정도로 세일을 많이 하더라고요. 세일하는 품목도 다양했지만 할인폭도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래서 들어가시면 핸드폰 케이스나 충전기 케이블 같은 액세서리가 보이는데 베스트바이는 이런 액세서리 종류는 절대 싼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필요하시면 아마존이나 월마트에서 사시는 걸 추천합니다. 베스트바이에서 싸게 파는 건 노트북, 티비, 냉장고, 세탁기, 오븐 같은 대형 제품들입니다. 세일 시즌에 이렇게 복도 바닥에 전시된 상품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아마존 최저가보다 쌉니다. 그래서 정말 드물게는 최저가보다 백 달러나 이백 달러 이상 싸게 파는 경우도 있고요. 복도에 배치하지 않은 제품들은 세일을 안 하는 경우에는 인터넷이 더 쌀 확률이 높고요. 세일을 하는 경우에는 인터넷 최저가와 대부분 같을 거예요. 그래서 사기 전에 무조건 인터넷 최저가를 먼저 확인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이 사십삼 인치 포케이 유에이치디 스마트 티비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바이에서는 백팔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파는데 아마존에서는 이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에 팔고 있습니다. 백십 달러나 싸게 파는데요. 이렇게 드물게 인터넷 최저가보다 훨씬 싸게 파는 제품도 있습니다. 스마트 티비 같은 경우에는 백 달러에서 이백 달러 정도 할인을 하는 것 같네요.
다이슨 에이치피 공일입니다. 백 달러 할인해서 삼백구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 다이슨도 이런 세일 시즌에 꽤 많이 할인을 하는데 보통 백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까지도 할인을 하더라고요. 로지텍 블루 예티 마이크도 팔십구 점 구구 달러에 사십 달러 할인해서 팔고 있습니다. 청소기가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에서 다이슨 같은 경우에는 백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 정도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냉장고인데요. 엘지 냉장고가 팔백 달러 할인을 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냉장고를 보면 가격이 있어서 그런지 오백 달러에서 천 달러 이상도 할인을 해주네요. 세탁기랑 건조기 부분인데요. 엘지 세탁기 건조기 세트가 칠백 달러에서 팔백 달러 정도 할인을 해주고요. 만약에 건조기나 세탁기 단품 같은 경우에는 백 달러에서 백오십 달러 할인을 해줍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는 이십오 달러에서 백 달러 정도 할인을 해주고요. 제이비엘 파티박스라는 스피커는 이백 달러 할인을 해서 천구십구 달러가 되고요. 소니 헤드셋도 인터넷 최저가만큼 싸게 팝니다. 삼성 갤럭시 탭 에스 세븐 에프이도 인터넷 최저가만큼 싸게 파네요. 스토브 인덕션이 같이 되어 있는 오븐이고 이백 달러에서 삼백 달러 정도 할인을 하고요. 이건 빌트인 더블 오븐인데 천백 달러, 천사백 달러, 천육백 달러까지도 할인을 합니다. 노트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칠십오 달러에서 이백오십 달러 정도 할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몇백 달러씩 할인을 한다고 무조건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아마존에서 찾아보시면 더 싼 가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아마존이나 인터넷에서 검색한 가격보다 싸다면 정말 세일을 많이 하는 겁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베스트바이 스토어 카드를 사용을 하시면 오 퍼센트 포인트를 받아서 나중에 베스트바이에서 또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미국의 대표적인 세일 시즌인 메모리얼 데이에 베스트바이에서는 얼마나 세일을 많이 하는지 알아봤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복도에서 판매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보다 훨씬 저렴할 가능성이 있고요. 최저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일을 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최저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 꼭 인터넷 최저가를 찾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